나도 한 바퀴 남았어, 신바뜨님. 어쩔 수 없어. 너무 욕심부리지 말고. 당연히, EC 시즌 분석 끝났고, 유튜브 가시면 있어요. 에이, 그거 한 달에 한 2주 전에 했죠. 일주일 전인가? 자, 닉, 이것도 아이디 새로 만들었나봐. 자, 닉이 좋아. 자, 닉이 좋죠. 자, 열이형 믿어요. 자, 여러분, 여기서 한 3분 정도만 계산 부탁드릴게요. 자, 계산 좀 부탁드립니다. 꼭 계산해야 돼. 자, 50만원. 자, 10개죠, 10개. 자, 50만원 사주고. 목이 말라서 물 좀 금방 떠올게, 물 좀. 여러분 기다리기 심심하니까 이거 30개 까고 갈게요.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고, 추천 안 하면 로봇 되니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눌러놓고 물 가져올게. 뭐야, 이거 물 떠왔는데 아직도 다 못 갔어? 엄청 많네, 엄청 많어. <clears throat> 자, 이거 50만원짜리고요. 아, 아이디가 많으시구나. 근데 왜 여기는 선수가 하나도 없어요? 돈도 없고. 선수는 있었나? 돈은 2피는 없던데. 자, 호구님님 어서오시고. 자, 반갑습니다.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빨리 눌러주시고. 자, 내가 이거 유튜브에 다 남겨드릴게요. 자, 50만원 현질.
자, 드디어 다 됐네, 드디어. 아따, 많다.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너무 많죠? 자, 아직 30개 또 까야 돼, 또. 그래, 호날두 포그바 하나는 먹어보자, 좀, 우리도. 지금 호날두 포그바 마지막에 뜬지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 그래도 월배 마크가 앞에 있으니까 폼은 난다, 폼은 나. 없는 거보다 있는 게 훨씬 낫네. 아, 근데 참. 베일 3카, 글쎄, 가격 안 오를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귀속팀인가, 귀속팀? 아, 맞다. 오스카님 아까 오버워치 산다 그랬지? 그럼 오스카님 오늘은 뭐 현질 엄청 많이 하네. 거의 한 80만원 정도 현질 하는 거네. 오버워치까지. <clears throat> 아, 나 오스카님이 아까 전에 그 얘기 하시길래 난, 좀 나이 어른인 줄 알았어. 오버워치 이렇게 사야겠다, 사야겠다 하길래. 오스카님 예전에도 맡기신 적 있나, 스케줄? 자, 열이형 오스카로 검색해볼게요. 혹시 있나? 아, 이번에 처음 맡기신 거네. 강화 있어요? 강화? 강화 없는데? 없어. 강화 그때 다른 리그로 해서 다른 리그로? 다른 리그인가봐. 아, 재호님이야. 전님? 그럼 그걸로 검색해볼까? 아, 닉변, 그거였어요? 아, 있네. 10억 플러스 10억 초대박 강화도전. 이때 한번 하셨구나. 아, 붙었나봐. 여기 보니까 붙었나봐.
자, 이제 다 깠죠? 자, 다 깠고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계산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크레스포 축하드리고요. 아, 세자르 빼고 다 터졌어? <laughs> 아, 근데, 그 붙은 세자르가 여기 딱, 여기 있네. 한번 보자고? 아, 이거 되게 길어. 이거 7분짜리인데? 7분짜리인데. 자, <clears throat> 갈게요. 자, 여러분 계산 세 분 정도 부탁드릴게요. 세 분. 자, 5억 플러스. 자, 최군이 들어가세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후딱 깝시다. 아래서부터 가자. <clears throat> 마지막까지 스티커 감사해요. 최고님 다니. Thank you. 자, 감사합니다. 자, 주말에 많은 기대하고 있을게요. 주말에 이벤트. 자, 여러분 주말에 토너먼트 아시죠? 최군대리 한 달 이용권 2장 걸려 있고요. 자, 스토라리는 누구야? 얘는 처음 보는 애인데 스토라리? 뭐 생긴 게 좀 웃기다, 사진이. 사진 이렇게 찍었지? 자, 얘는 미스터 빈이죠. 미스터 빈. 아니, 사진을 왜 이렇게 찍었지? 아, 이해가 안 되네. 저런 사진은 어디서 구해오는 거야, 얘네들은? 공식 사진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 호날두. 자, 호날두. 자, 월배는 아니지만 호날두. 호날두 2개. 자, 호트트릭. 호트트릭 뜨나? <laughs> 자, 호날두 2개. 아까 10 호날두 이거 오카 떴던 거 그거잖아. 그쵸? 아까 우리 오카 먹었잖아. 와, 오스카님 감사. 자, 오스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오스카님 감사합니다. 자, thank you, thank you. 자, 100만원 현질에서, 오케이. 포그바 2개. 와! 뭐야, 내가 잘못 본 거야? 자, 감사합니다. 나 잘못 본 줄 알았어. 지금, 나는 아까 전에, 이거 봤는데, 잠깐 내가 딱 화면 보느라고 이게 또 떠 있길래 잘못 본 줄 알았어. 아, 감사합니다. 자, 오! 와, <laughs> 자, 오트트릭. 자, 오스트릭 해서 오스트릭. 자, 오스카님, 자, 100개, 해트트릭 감사하고요. 아, 레알 감사, 레알 감사. 뭐 이런 걸 또, 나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아, 감사, 감사. 자, quadra kill인가요? 자, quadra kill. 자, 죽이고요. 아, 자, 감사합니다. 아, 오스카님 이거, 아, 오늘 100만원 채우시는데. <laughs> 아, 감사. 아, 요즘에 다른 가뭄 가뭄 얘기했는데, 아, 난 별 기대도 안 했는데. 자, 감사합니다. 제가 가뭄이라고 얘기한 건 아니고, 다른 BJ들이 가뭄 가뭄 한대. 아, 웃겼어. 자, 오스카님 다시 한번 thank you. 고마워요. 자, 열혈팬 된 거 맞고요. 열혈팬 축하드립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방, 열혈팬 기준이 높지가 않아. <laughs> 자, 감사합니다. 자, 계속 갈게요. 아, 지금 방금 월배 포그바 3개 떴나요? 나 월배 포그바 왜 3개 뜬 거 같지? 기분은, 호날두 3개 뜬 거 같아, 진짜. 아. 자, 스네이더 드디어 떴고요, 스네이더. 클라이 업글됐어, 클라이. 스네이더. <laughs> 깔끔하게, 깔끔하게 딱 1000만. <clears throat> 자, 계속 갑니다. 자, 로빈슨. 자, 존 테리 나왔고요, 존 테리. 자, 로빈슨, 로드트릭 할 기세인데, 자, 램파드. 자, 잉글랜드에는 비싼 선수가 없지. 잉글랜드는 비싼 선수가 없어. 자, 벌써 다 깠죠? 그래도, 월배 2개 나왔어, 월배 2개. 시즌카는 그래. 자, 시즌카는, 피케! 자, 피케. 뭐야. 알론소. 대박. 자, 잘 뜨는데? 자, 잘 뜨고 있어, 지금. 하나 더 뜨나요? 마무리? 자, 마무리. 아, 이거 비아 월배였으면 좋았을 텐데. 비트트릭? 다드트릭? 아, 이니에스타. 아, 얘네 월배면 얼마나 좋아. 자, 어쨌든 피케 알론소는 상당히 좋았죠. 피케 알론소. 자, 근데 참고로 지금 계산하고 있는 분이 있나요? 자, 누가 있기를 기원하면서 계속 갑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하얀물님 역시, 물님 thank you 고마워요. 자, 왜 멈췄어. 아, 월배팀? 자, 괜찮아. 며칠 뒤면 또 오를 거야. 자, 사발레라. 크레스포. 자, 아르헨티나에 월배가 있나? 아르헨티나 월배 누구 있죠?
메시, 아, 메시 있구나, 메시. 아, 메시 있구나. 아, 디마리아도 있구나. 아, 디마리아 두 명 있네. 오케이, 오케이. 아, 메시 맞다, 맞다. 깜빡했어. 아, 디마리아도 나왔긴 나왔구나. 아, 맞네. 바로 앞에 있었네. 아, 커닝 페이퍼가 앞에 있었는데 그걸 못 봤어. 아, 죄송합니다. 자, 디아비. 저희 카드 모질랄 것 같은데, 이따가. 자리가. 그러게 말이야. 지루 3카? 아니, 괜찮아요. 지루 3카 요즘 핫하나요? 아, 이거 내일 주세요. 내일. 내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아, 내일 여러분 저기 뭐야. 이거 팀 짜시는 분 있으면 내일 한번 체감 좀 주세요. 자, 오스카님 thank you. 자, quadra kill 떴고요. 아, 지금 quadra kill 넘었지? Pentakill이지, pentakill. 지금 500개 아닙니까? 아까 pentakill 맞지? 자, 감사합니다. Pentakill. Wow. 자, thank you, thank you. 아, 감사. 사용해도 있어? 상자 깠잖아, 아까. 자, pentakill 아니야? 맞잖아. 500개 얘기는 500개. 다 깠어요. 다 깠고. 자, 호카 떴어, 호카. 자, 1대장 떴고요. 호카, 대박. 자, 멈췄다, 멈췄다. <clears throat> 빰빰빰. 빰빰빰. 둔. 오, 마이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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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콩. 야, 이번에 겁나 잘 떴어. 자, 대박입니다, 대박. 자, 지금 호카 먹었죠. 호카 먹고, 마이콩. 자, 마이콩 먹고. 자, 좋았어. 야, 잘 뜨는데. 자, 시세는 잠깐 떨어졌다가 또 다시 올라올 거예요. 저는 그렇게 많이 떨어질 것 같진 않아. 자, 포급. 아, 요거는 독일은 확실히 후졌다. 자, 독일은 좋은 거 없었고요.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30명 선수팩이라서 좀 기대됩니다. 자, 계속 갑니다. 자, 뭐 기대했는데 왜 이래? <laughs> 왜 이래? 자, 고마워요. 지금까지 4억 떴고요. <clears throat> 자, 호날두 떴어, 호날두. 자, 호날두 2개. 자, 제발 월베날두, 월베날두, 월베날두. 아씨. 자, 호날두 2개인데, 30만원짜리 호날두. <laughs> 야, 30만원짜리 호날두 민망하다, 씨. 자, 호날두 지도 놀랐어, 지도 놀랐어. 아, 민망합니다, 호날두. 자, 대용까지. 백섭 각이라고 왜? <clears throat> 자, 네빌 좋았고. 아, 너무 많아서? 아, 뭐 흔히 있는 일이니까 괜찮아. 앞으로는 백섭 안 한다고 했으니까 안 할 거예요. 자, 이니에스타. 어? 뭐야, 이니에스타? 아, 토레스. 자, 082 토레스. 자, 이제 살짝 분위기 죽었는데. 자, 이제 다시 한번 잘 뜨기를. 자, 디마리아 좋았고요, 디마리아. 자, 조금만 더 비싼 거 떠라. 조금만 더. 자, 메시 한번 먹자, 메시. 자, 제발 메시. 자, 이과인 좋고요. 이과인 또 있구나, 이과인. 자, 이과인 좋았고. 자, 좋아, 좋아. 아직 뭐 꽤 많이 남았네. 야, 이거 너무 싸다, 이거는. 아, 너무한데? 아, <laughs> 자, 프랑스 망이고요. 자, 이것도 망이네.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또 진짜입니다. 제 생각에도 나중에 지금 조정되기 때문에 더 오를 수도 있죠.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진짜, 진짜. 위에 거 먼저 깔게요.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한번 부탁드리고, 추천 안 하신 분들도 꼭 좀 부탁드릴게요. 추천 안 하면 물어보면 되니까. 자, 램파드 좋고. 자, 후코 4카 1억짜리. 자, 질라 좋고. 자, 드록바 좋고, 드록바. 잘 뜬다, 치하고. 야, 06 확실히 좋네. 말디니! 자, 말디니. 자, 앞에서도 좋았는데, 쿠코 좋았는데, 자, 마무리로 말디니 4억. 자, 말디니 4억. 이건 포그바보다 비싸지 않나? 아, 포그바가 좀 더 비싸죠. 자, 좋았고, 좋았고. 말디니 3카. 잘 팔리는 거야, 말디니. 자, 말디니 써도 돼. 대박, 대박. 자, 고마워요. 12억.
자, 알론소. 다 깠구나. 자, 제라드. 자, 대장님 얘기하시고. 라모카. 라모카 좋은데 싸다. 싸다. 2천만. 말디니 매우 8개 금방 팔려. 자, 아구에로 4천. 아, 14T 호날두 같은 것 때문에 얼마나 좋아. 지금 내일 되면 없어져. 자, 스토리지. 빠밤, 빠밤, 빠밤. <gasps> 자, 좋았어, 좋았어. 자, 좋았고요. 자, 호날두 4카. 자, 호날두 좋았고. 자, 보라봤자 한 번 더 했죠? 자, 호날두 4카 좋았고. 자, 좋아, 좋아. 분위기 좋고요. 자, 놀러와서니 뭐, 월배 들고 있는 거 있나요? 자, thank you. <laughs> 별풍선 1000개 있어? 대박이네. 자, 여기서도 진짜. 자, 여기서도 대박입니다. 자, 여태까지는 워밍업이었고. 자, 여기서 또 한번 갑시다. 자, 준비된 선수들. 자, 위치로. 후아. 자, 요리스. 제발. 자, 수아레즈 먹자. 자, 메시. 자, 오스카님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코스타 웃기다. 자, 자, 노이어 비싸네. 자, 아구에로. 자, 그리즈만. 아, 선수가 꽉 찼어. 이거 어떡하지? 자, 이적 시장에 팔아도 한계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200개 꽉 차서 이거 못 가겠네. 트레이드 되나? 선수 좀 있네. 트레이드 할 거. 200명 이미 샀어. 자, 200명 이미 샀죠. 그거 뭐 아까 옛날에 샀지.
아, 피파 종료? <laughs> 피파 아직 뭐 많이 남았잖아. 다행히 아직 갈 게 많네. 싼 선수들이 많이 떠가지고 트레이드. 자리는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아, 어려운 질문인데요. 조금 이따 파세요. 조금 이따가. 어차피 지금 한동안은 물량이 너무 많아서 제가 봤을 때 기다렸다 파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갈았으면은 자, 계속 깔아 갈게요. 지금 하얀 무울리면 거기다 5억 좀 더해줘. 5억. 자, 아까 그 10 얼마였죠? 12억이라 그랬나? 거기다 5억 더해주세요. 5천짜리 10개 있으니까. 자, 그럼 나머지 갑니다. 자, 제발. 자, 호르디 알바 비싸네. 자, 3대장 하나 먹고 싶네. 3대장. 자, 22억. 자, 22억이면 괜찮네. 아, 이제 40장밖에 안 남았네. 자, 추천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Thank you thank you. 많이 눌러줬네. <clears throat> 알바 넘어가고요. 자, 크로스 1000만. 아. <clears throat> 오, 바디 4000. 자, 바디 4200 좋았고, 바디. 자, 바디가 일단 좋아, 바디. 자, 멈췄다, 멈췄다. 바디 오카 벌써 떴어? 야, 장난 아니다. 자, 크로스. 자, 스몰링 2000. 자, 여기까지 됐나요? 자, 하얀 무울링 놓친 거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 자, 수아리즈 오카 벌써 떴어? <laughs> 야, 진짜 웃기다. 자, 오케이. 자, 지금 계산 다 하셨고. 알바 3천만원, 알바 3천만. 자, 마무리 20, 마무리 20 갑시다.
자, 대박 뜨기를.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자, 원샷. 아, 고마워요. 하영이 맨날 추천해주잖아. 그거면 돼. 자, two shot. 아, 지루. 자, 메시까지 까고 나머지 후루로 까겠습니다. 자, 제발. 아, 수아레즈 좀 먹자. 자, 노이어. 호날두 3대장. 자, 호날두 3대장 떴고요. 자, 호르디 알바 또 떴고. 자, 스몰링. 케인. 자, 바디 뜰 각인데, 바디. 지루 또 떴어, 씨. 더코. 자, 마무리. 아, 호르디 알바 3개 썼어. 자, 호트트릭, 호트트릭. 자, <laughs> 호날두 호트트릭이 아니라, 호르디 알바로 호트트릭 했고요. 알트트릭인가, 알트트릭? <laughs> 자, 호르디 알바, 자, 4개 나왔네, 4개. 호르디킬. 커드리, 커드리. <laughs> 자, 이렇게 하면 토탈 얼마인가요? 쿼드라킬. 이렇게 해서, 지금 50만원 현질에서, 하얀 물림 계산해 주세요. 29억. 자, 50만원에 30억이면 나쁘지 않네. 자, 여기까지. 이적 시장에 한번 갔다 와볼게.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떤지 보고 있습니다. 한 이득이야. 자, 말디니 10개. 자, 호날두 4카도 매물 꽤 많고. 자, 후코도 매물이 많네. 후코는 팔 수 있겠다. 후코 지금 걸어줄까요? 후코 4카 이거 한 명밖에 없어서 후코는 팔릴 것 같아. 자, 마이콩 66개. 자, 예, 나머지 애들은 엄청 걸렸네. 자, 엄청 걸려서 팔라면 좀 걸리겠어, 시간. 제 생각에는 새벽 내일 아침까지는 조금 내일 아침 넘어가야 팔릴 것 같아. 아, 오바마 이제 마일리지는 빨리 써야지. 전부 다 지금 매물이 엄청 쌓였네. 아시겠지만 2시에 하한가 바뀌고 4시에 바뀌고 6시에 바뀌는데 보통 이런 경우 아침 되면은 그때는 팔 수 있더라고. 자, 형님 들어가시고. 자, 어쨌든 25억. 자, 25억. 자, 50만원 현질에서 25억이면 뭐 5천만원이면 그냥 뭐 무난하네. 뭐 망은 아니고.
스몰링? 아, 스몰링 있네. 야, 역시 스몰링 봐봐. 내가 스몰링은 완전 좋다 그랬잖아. 지금 스몰링 매물이 없어. 알바? 알바는 많은데? 알바는 많은데? 마일리지 봅시다. 자, 마일리지 10만 마일리지 있다. 10만 마일리지. 지루 베일? 자, 월배 갈까요? 오케이. 자, 주인분이 월배를 원하니까 월배 한번 갑시다. 자, 그럼 월배로 마무리 들어갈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스케줄. 자, 이분은 뭐 재미로 하는 거니까 돈 안 하죠, 당연히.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자, 아우라 좋구요. 원샷. 아, 라모스. 자, 라모스면 뭐 월배 중에서 뭐 괜찮죠. 나쁘지 않아. 자, 라모스. 자, 라모스는 중타 같습니다. 평타, 평타. 자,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뭐 실망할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럼 저거까지 하면 한 26억 되겠다. 자, 다시 한번 감사드릴게요. 자, 오스카님, 자, 오늘 비싼 패키지랑 그 다음에 별풍선까지. 자, 완전 감사합니다. 열혈 가입 환영하고요.